한 샤먼은 짐승의 성난 울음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주민의 나쁜 기운을 물리치려는 것이죠. 2시간 가까이 진행된 의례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앵으토야 샤먼이 힘겹게 접신에서 벗어납니다. 이제는 멸종 위기에 놓인 차탕족 사람들. 하지만 차탕족의 유목 생활이 계속 이어지는 한 그들에게 샤먼도 유일한 삶의 조언자이자 해결사로 남을 것입니다.
Тасрахгүй гэж боддیں۔ Залбирдیں۔
드넓은 초원에서 생활하는 몽골의 유목민족. 그들이 생활 속에서 섬기는 신앙의 대상은 조상신과 자연신입니다. 하늘과 땅, 나무와 돌멩이 하나에도 신령이 있다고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몽골의 유목민족은 왜 이렇듯 많은 자연신들을 숭배하고 있는 걸까요?
유목민족은 그 당시 고대에 거칠 것이 없이 전 세계를 정복했고 찬란한 영광의 시대가 있었죠. 하지만 이런 강력한 유목민족도 어쩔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자연환경이었습니다. 이 북쪽 지역의 자연환경은 일교차가 심하고 여름에는 매우 덥고 겨울에는 매우 추운 극단적인 자연환경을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연환경의 순환의 변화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겨갖고 겨울에 눈이 많이 온다던가 여름에 너무 가물어 버리게 되면요, 단순한 자연환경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목민족 자체가 멸족을 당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들이, 즉 지상에서 자신들에게 거스릴 수 없다고 생각해서 이런 자부심이 많고 강력했던 유목민족도 자연은 어쩔 수 없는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자연을 경외하고 숭배의 대상으로 삼게 되었고, 이러한 것이 샤머니즘 종교에 강력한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시베리아 샤머니즘의 성지로 알려진 바이칼 샤머니즘은 어떤 모습일까요?
시베리아의 푸른 눈으로 불리는 바이칼 호수. 호수의 면적은 우리 한반도의 1.5배로 아시아에서 가장 큰 담수호입니다. 바이칼은 아직도 뜨거운 용암수가 밑에서 솟아나는 살아있는 호수인데요. 그래서 옛날부터 많은 유목민들은 바이칼을 강한 에너지가 용출되는 신들의 땅으로 여겼습니다.
И, естественно, шаманизм – это основа, вернее, шаманизм – это сочетание в себе определенного количества духов местности. То, что Байкал является притяжением энергии, которая людей, ну, скажем так, побуждала хоронить своих предков, особо, особо почитаемых именно в этом месте.
바이칼 호수 가운데서도 가장 성스러운 곳으로 알려진 아론섬. 아론섬은 바이칼 호수의 섬 가운데 가장 큰 섬으로 제주도의 절반 크기입니다. 아론섬은 매년 여름 러시아인들이 몰려드는 인기 관광지인데요. 원시 자연의 아름다운 풍광도 매력적이지만 바다를 보기 힘든 러시아인들에게 바이칼은 마치 바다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아론섬의 원주민은 몽골 유목민족의 하나인 부랴트족입니다. 바이칼 일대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일부가 섬에 들어와 정착했는데 샤먼의 성지인 만큼 강력한 샤먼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20세기 초 공산당에 의해 모두 숙청돼 지금은 그들의 유물만이 일부 남아있을 뿐입니다.
Личные вещи и предметы ее коня, умершей, так шаманки, женщины-шаманки Адыгон. И потом ее когда сожгли.
아론섬은 아시아 샤머니즘에 있어 가장 성스러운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론섬 서쪽 끝, 이곳에 신들의 궁전이라고 불리는 불우한 바위, 일명 샤먼 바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루한 바위는 천상에 거주하는 하늘신 탱그리들이 지상에 내려오는 곳으로 신의 기운이 가장 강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Именно это место является тем первоначальным, скажем, местом поклонения. И вот именно местом, где вот спустились все божества и поставили вот этот остров как памятник природы, который должен человек относиться бережно.
바이르 샤먼은 부랴트족의 대표적인 샤먼입니다. 그는 부랴트 공화국의 유일한 샤먼 단체를 이끌고 있는데요. 다음 날 이곳 아론섬에서 열리는 타일라간 의례를 위해 부루한 바위를 찾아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부루한 바위의 바로 옆 언덕에는 13개의 나무기둥 세르게가 서 있습니다. 오색천으로 치장한 세르게는 제주도 본향당의 신목과 같은 기능인데요. 바이칼을 중심으로 시베리아 지역을 관장하는 13명의 신을 상징합니다. 이곳에 피서를 온 관광객과 주민들이 세르게에 경의를 표하고 소원을 빕니다. 내일 타일라간 의례에 참여하는 샤먼들도 세르게를 찾았습니다. 간단한 제물을 준비해 정성을 들이고 신에게 축원을 올립니다.
I came here because I'm learning here. I'm a shaman in the tradition of the Buryat Mongol shaman.
Это на самом деле очень большая честь. Испокон веков это очень большая честь для каждого бурята доехать до этого святого места и хотя бы один раз в жизни помолиться.
다음 날 아론섬 해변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타일라간이라는 제천의식이 열리는 곳입니다. 매년 여름 부랴트족 샤먼들은 이곳 아론섬에 모여 하늘신 탱그리에게 성대한 제를 올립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샤먼들만 약 50명. 샤먼들은 제각기 신에게 바치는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제물은 비교적 단출합니다. 오랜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이어지던 부랴트족의 타일라간 의례는 소비에트 시절 공산당 탄압으로 인해 중단되었다가 1994년부터 다시 부활돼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Такой телган проводится у нас ежегодно, каждый год, летом, теплое время, в урожайное время. Это поклонение 13 хатам, 13 божествам, богам, царям, для благополучия людей.
궂은 날씨 속에 드디어 의례가 시작됐습니다. 샤먼들이 자작나무 신목 주위에 모였습니다. 신목에 경배의 뜻을 담아 오색 지천을 매달고 다른 한쪽에선 신에게 바치는 제물을 올립니다. 그리고는 일제히 북을 두드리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이는 자작나무인 신목에 기를 불어넣기 위해서인데요. 신목에 활기를 불어넣어야 천상에 있는 신들이 신목을 알아보고 이곳으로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부랴트 샤먼들의 신을 모시는 의례 절차나 복장, 무구 등은 홉스골 샤먼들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Монгольский шаманизм, бурятский шаманизм — это один, потому что мы, буряты, являемся именно монголами. Ага, мы являемся бурят-монголами.
신목에 기를 불어넣어 신들을 모실 준비를 마친 샤먼들은 접신을 위해 자리에 앉아 북을 두드립니다. 이들은 먼저 조상신을 부르고 그 다음 13명의 바이칼 주변의 신, 마지막으로 하늘신 탱그리를 모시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주문은 1시간 가까이 계속되는데요. 이를 지켜보는 관객들의 마음도 초조합니다.
Ну, я верю просто во что-то. Я не могу сказать, что я прям православная христианка, но, в принципе.
Вы какой-то Боги чувствуете?
Ну, я чувствую, да, но не знаю, там, он какой-то единый, он не обязательно он Иисус, просто какой-то единый Бог, который для всех, для нас.
Единый Бог, да?
Единый Бог.
У меня есть и христианство, но я больше склоняюсь к язычеству и к шаманизму. В любой религии вы делаете подношения. То есть в христианстве это там на Пасху вы приносите какую-то дань. Поминаете предков, в поминальные дни вы приносите всегда что-то.
네, 샤먼의 몸짓이 격해졌습니다. 접신이 된 것입니다. 다른 샤먼들도 접신에 성공합니다. 접신이 된 샤먼 주위로 참배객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샤먼으로부터 신이 내리는 공수, 즉 신의 축복을 받으려는 것이죠. 여성들은 치마를 펼쳐 자신에게 복을 내려주길 기원합니다. 우리의 풍습과도 유사한 모습이지요. 신과 인간이 함께하는 자리. 70여 년 동안 명맥이 끊겼던 바이칼의 샤머니즘이 21세기를 맞으며 화려하게 되살아나고 있는 것입니다.
한든 타일라가는 소비에트 시기에 절멸되었다가 13년 전부터 다시 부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모인 샤먼들은 부랴트 지역뿐만 아니라 독일과 오스트리아, 하카시아 등지에서 온 국제적인 샤먼들의 모임의 형태를 띠고 있고, 이와 같은 모습을 보시면 부랴트 땅에서 부활되어지고 있는 샤머니즘의 오늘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때 미신으로 간주돼 억압받던 아시아의 샤머니즘. 그 샤머니즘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대초원에서 한낱 자연의 일부일 수밖에 없는 유목민들. 그들의 절박한 생존 본능이 수많은 신을 만들고 공전과 숭배의 신앙을 낳은 것입니다. 시베리아 유목민족의 샤머니즘은 드넓은 초원과 산을 넘어 아시아 곳곳에 또 다른 흔적을 남겼습니다.